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빙하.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영상을 찍습니다. 내용이 좀 무거워요. 제가 부동산은 이제 앞으로 생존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 이런 댓글들이 달립니다. 이번 규제로 시장 잡혔던데? 네 말대로 안 가던데? 근데 전 이분들이 왜 그런지 알거든요. 신문기사를 찾아보면은 얼마가 내려갔다, 가격이 꺾였다, 집주인들이 울고 있다, 이런 기사가 되게 많고 육억 대출 캡을 씌웠어도 이거 믿고 노도강 사면 안 된다, 이런 뉘앙스의 기사도 나오고 있고, 아무튼 이재명의 권력이 얼마나 막강한지 언론사에서 덕지덕지 찰싹 달라붙고 있다. 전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 언론은 여러분에게 사실을 알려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조회수가 나오고 광고가 붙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왜 이게 생존의 문제라고 얘기했느냐? 제가 추가 설명을 드릴 이유가 없는 게 지금 제가 얘기한 현상이 시장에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되게 쉬워요. 다주택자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게 맞는데 이게 나중에 제 말이 맞다는 게 사회에 입증이 되면은 그때는 늦어요. 굉장히 잔인한 현실이 돼버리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지금 밖에 나가보시면 이번 규제가 나왔는데도 가격이 쉽게 안 꺾여요. 원래 이 정도로 대출을 틀어막으면은 시장이 숨을 죽이고 가격이 내려가고 실거래가도 내려가고 급매가 나옵니다. 이번 규제 엄청 센 거예요. 근데 지난 삼 년 동안에 계속 했던 건 맞아요. 근데 제가 그거를 엄청 면밀하게 지켜봤잖아요. 규제가 나올 때마다 어떻게 반응하는지. 항상 효과 있었어요. 왜냐면 대출을 안 해주니까, 시장이 죽어 있으니까, 규제가 많으니까, 내수가 너무 안 좋으니까, 거래 자체를 못하게 하니까 부동산이 무슨 수로 살아납니까? 근데 이제 와서 보니까 규제를 할 때마다 그 효과가 점점 약해졌더라 이겁니다. 왜냐면 전 현장에서 점검을 했고 정규를 통해서 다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 이게 좀 죄송한 얘기기도 하고 당연히 이거는 의견이 서로 다르실 텐데, 그 덕분에 지난 삼 년 동안 저랑 제 정규 강의 그 지역들 알려드린 지역에서 내 집 마련 하신 분들 지금 결과가 어때요? 나쁜가요? 아직도 영끌 오적이에요? 다 너무 해피해 보이시던데요? 무슨 말씀이세요? 그럼 저는 뭘 읽어낸 걸까요? 제가 결정타를 날린 게 언제냐면 포레온 입주장이에요. 둔촌주공 입주장이 모든 걸 증명해 줬어요. 무슨 말이냐? 예전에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구천오백 세대 헬리오시티가 입주를 했습니다. 육 개월 동안 경기권 전체를 죽여놨어요. 왜냐? 엄청난 입주였으니까. 자, 그런데 작년 십일월 달부터 포레온이 입주를 했습니다. 만 이천 세대예요. 입지는 더 좋아요. 근데 어떻게 됐느냐? 전세 매매가 버틴 걸로 부족해서 올라가 버렸어요. 왜 이럴까요? 시장이 좋아서 천만의 말씀, 유동성이 많아서 천만의 말씀, 규제를 풀어줘서 더 천만의 말씀. 전혀 아니에요.
악재나 악재는 다 겹쳤었어요. 그 이후에 정치적 악재까지 있었습니다. 칠월 달에 대출 규제 때렸죠. 십일월 달에 포레온 입주했죠. 그 시기에 계엄 탄핵이 있었죠. 엄청 엄청 안 좋았고 십이월 달은 비수기예요. 크리스마스 다가오면서 사람들 안 움직입니다. 네 개, 다섯 개의 악재가 겹치고 겹쳤는데 포레온은 하락이 아니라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이거 분석하는 기사를 읽어본 적이 없어요. 현장은 어땠냐? 현장이 중요한 거예요. 전세를 낮춰서 안 놓겠대요. 급매로 안 팔겠대요. 그럼 물어볼 수가 있잖아요. 왜 안 파세요? 당연한 거니까. 여기서부터 이상하게 들리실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집 싸게 팔고 싶은 사람 없어요. 왜 남의 일이라고 쉽게 얘기합니까? 여러분 중에 여러분 집 싸게 전세 놓고 이상한 세입자한테 집 주고 월세 낮춰서 받을 마음 없어요. 다 월세 전세 높여받고 싶고 좋은 세입자 만나고 싶고 비싸게 팔고 싶단 말이에요. 그게 안 되면 어쩔 수 없으면 또는 이게 선택의 영역이면 그렇게 하는데 내 집 한 채만 있으면 그렇게 못한단 말이에요. 다 이해하시죠? 정부가 여태까지 한 게 이거예요. 다주택자가 하는 일이 뭐예요? 전월세 놓고 그리고 나중에 팔아버려요. 투자한 거잖아요. 나한테 꼭 필요한 집이 아니잖아요. 더 사놓은 거잖아요. 목적이 뭐예요? 차익 실현. 지금 부동산의 목적은 뭐예요? 차익 실현이 첫 번째가 아니에요. 집을 팔아버리면 실거주할 데가 없어요. 나중에 서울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지금 나중에 점점 더 잠실이나 뭐 압구정동 들어오기 편하겠어요? 느낌 오시죠? 내 거주, 내 생활 환경, 내 사회적 위치가 지금 결정이 되고 있다고요. 다주택자가 있으면 돈 벌자예요. 다주택자가 없으면은 실거주집 기준으로 내가 선점하자입니다. 생존이 아니에요. 그 와중에 이재명이 들어왔어요. 이재명입니다. 국민 개돼지로 알아요. 여러분 잘 사는 거 싫어합니다. 화폐가치 같은 거 이해 못해요. 호텔 경제학입니다. 친중이에요. 공산주의자입니다. 어떻게 될까요? 화폐 가치가 사르르 녹을 거예요. 그러면 자산의 가치는 올라간다는 게 경제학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그럼 당연히 집값은 올라가겠죠. 그러면 사람들은 지금 선점하면서 생존을 목적으로 해서 공부를 하고 실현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화폐 가치는 더 내려갈 건데 모르는 분들은 가만히 멀뚱히 앉아서 나중에 벼락거지가 되는 걸로 부족해서 이대로 가면 여러분 다주택자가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전세나 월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세금을 더 올리잖아요. 그럼 전월세의 전가가 돼요. 여기에 수급이 꼬이면요, 전가를 더할 수 있습니다. 최악의 조건을 다 갖춘 게 지금 부동산 시장에 최악의 인물이 대통령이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부자들은 알고 있죠. 대폭등장으로 가는 건데 이게 좋은 게 아니라 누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생존자와 거지가 되는 자로 나뉘는 거예요.
야, 뇌피셜 쓰지 마라. 대통령이 굳이 뭐하러 그렇게 하냐. 아니라니까요. 지금 이재명은 여러분이 집을 못 사고 월세 난민으로 쫓겨나면은 기본주택을 실현할 수 있어요. 정부가 집을 주겠습니다. 주거는 인간의 뭐 존엄한 기본 권리입니다. 국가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주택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모여 사세요. 여기 기본주택 타운에 모여 사세요. 그럼 나중에 여러분 그 성범죄자 알림이 한번 검색해 보세요. 어디 많이 사는지. 제가 비난하는 게 아니라 그냥 팩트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댓글을 다세요. 제 말이 틀렸으면은. 여러분 그거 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서로 나뉘어요, 이제 계급이. 그리고 여기 기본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이재명의 신이 되는 거예요. 국가가 여러분 주거까지 해결해 주는 거예요. 배급 받아야죠. 집 받아야죠. 그럼 이재명의 욕만 해도 그 사람한테 돌을 던지고 싶어질 거예요. 이게 그 사람들이 영구 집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그 사람들이 꿈꾸는 세상이에요. 자기가 지배계층이 되고 한국을 만들어 온 그 사람들, 기업이나 재벌들의 돈을 다 몰수한 다음에 배급해주면서 자기 돈인 마냥 신적인 존재로 거듭나는 거. 북한, 중국 이런 곳들, 쿠바도 마찬가지고 공산주의 국가로 가는 게 꿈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의 기본적인 것들을 조져야 돼요. 주택 아니면 수입 여러 가지 막 목돈 안 돼요. 목돈. 대출도 안 되고 퇴직연금도 안 돼요. 목돈을 가지면 보수화된단 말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 언론이 하는 얘기가 진실될 수가 있을까? 어쩔 수 없죠. 여기도 살아남으려면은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동시에 현재 정권의 입맛에 맞는 자료를 내보내야 되는 거고, 사실 통계를 만드는 분들도 지금 문재인 정권 때 입증이 됐잖아요. 현재 정권이 원하는 데이터를 만들어내야 돼요. 저희 대학에 통계학과가 있었어요. 통계는 숫자로 만드는 이야기예요. 제가 원하는 데이터를 뽑아다가 원하는 통계를 만들면 제 이야기에 덧붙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렇게 믿고 있는 인구수나 아니면 여러분의 그 주택 살 때 부담 지수 있죠. 집을 살 돈이 있냐 없냐, 집을 살 사람이 있냐 없냐, 그리고 한국에 집이 몇 개냐, 이거를 다 무시하고 계속 올라가는 이유가 그 통계는 그 사람들이 원하는 통계지 실제로 완전 지금 실시간으로 작동하는 통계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나중에 작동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생존의 영역이에요. 왜? 투자자가 없으니까. 그럼 앞으로 점점 어떻게 될까요? 점점 더 일 가구 일 주택, 내 집에 내가 산다. 정부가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집 한 채가 여러분의 모든 것인데 여러분은 싸게 파실래요? 싸게 안 판다고요. 거래 건수는 잘 안 나오면서 가격이 안 내려가는 거예요. 자, 이번에 규제 나왔잖아요. 현장이 어떤지 아세요? 잘 안 내려가요. 잠잠해요. 거래는 줄을죠. 왜냐면 많이 샀잖아요, 사실. 지금 유월 달에 거래 건수 이거 여러분 많이 나오면은 상상 초월 나올 수 있어요. 요번에 제가 봤을 때 많이 나온 만 삼천 건도 넘어요. 이대로 가면 만 이천 건, 만 삼천 건 최대 거래량 한 오 년 만에. 그럼 많이 샀잖아요. 그럼 규제 때리면 덜 사죠. 근데 문제는 이 덜 사는 게 오래 못 갈 거예요. 그러면서 살 수 있는 집으로 옮겨갈 거예요. 이게 진짜 공포의 시장이에요. 실수요장, 정말 수급장, 집을 구해야만 하는 시장으로 가는 건데 그때 정부가 공급을 많이 해줄 것 같아요? 여러분 도와줄 것 같아요? 개돼지인데? 절대 그런 건 꿈도 꾸지 마세요. 제 말이 맞아요. 이건 생존의 영역이에요. 투자를 해서 돈을 벌자는 영역이 아니에요. 송구한 얘기지만 그건 주식이죠. 한탕 해보자. 돈 좀 벌어보자. 나쁘단 뜻이 아니라 목적이 다르다고요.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내 실거주 어떻게 하지? 화폐가치 하락은 어떻게 방어하지? 나 나중에 애들 학군지는 어떻게 하지? 이 고민을 이젠 선택할 수 있냐 없냐의 문제예요. 월세가 쌀 땐 다 괜찮아요. 사실은. 엄연히 따지면 뒤로, 뒤로 뒤처지는 거지 죽는 건 아닌데 월세가 비싸지면은 진짜 여러분 입에서 악소리 나오면서 아 이거 얼음공장 걔 얘기 들어 진짜 이거였구나. 이런 거죠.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월세 계속 올라가거든요. 외국 사람들이 봤을 때 한국이 제일 신기한 게 뭐냐면은 월세가 올라가는데 가만히 있어요. 이거 정신 나간 거거든요. 월세가 올라가면 서민은 죽어요. 근데 가만히 있잖아요. 정신 나간 나라예요. 나갔어요. 여태까지 월세가 너무 쌌으니까 이런 거고 매매가에 미쳐있기 때문이에요. 남이 집에 오르는 게 이제 못마땅한 거죠. 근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월급이 삼백이에요. 월급 삼백인데 얼마나 잡을까요? 여러분 높게 잡아드릴게요. 높게. 내가 한 달에 삼백 중에서 팔십을 써요. 자유롭게. 나머지는 어차피 나가야 돼요. 여러분. 한 달에 돈 그렇게 많이 못 써요. 사람. 한국 사람 이렇게 돈 많이 안 써요. 높게 잡은 거예요. 삼백 벌어서 팔십을 내 마음대로 쓴다고 쳐봐요. 근데 월세가 오십이 올랐어요. 고정비예요. 그럼 여러분 쓸 수 있는 돈이 팔십에서 삼십이 남은 거예요. 돈을 어떻게 써요? 내수가 좋을 수가 없죠. 이거예요, 지금. 여러분 뭐 어렵게 생각하세요? 월세가 오르면 내수 경기가 안 좋아져요. 쉽잖아요. 금리가 오르면 내수 경기가 안 좋아요. 돈이 없잖아요. 물가가 오르면 내수 경기가 안 좋아요. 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 경기가 어떻게 좋아요? 근데 이게 더 심해질 거라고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진짜 본격적으로 살아남냐 죽냐의 문제예요. 못 살아남으면 죽는다는 게 아니라 이재명 총통님 소리가 나오는 거죠. 집을 주세요. 어, 아니면 뭐 쿠폰을 주세요. 밥을 주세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은 한국은 이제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제 사회주의 국가로 가는 거죠. 그들이 원하는 거예요. 배급을 해줄 공무원과 배급이 필요한 사람들만 남는 사회. 그리고 자기들은 그 위에 저 하늘 위에 기득권층. 무섭지 않으세요? 이건 생존의 문제가 맞죠, 여러분. 전, 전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계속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될 거예요. 부동산이 더 이상 막 그렇게 투자의 영역으로만 인식하시면 안 되고 정말로 생존의 영역이란 인식을 가지실 때요. 저는 좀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좀 와닿길 바라고요. 도움될 수 있겠고요. 지금 거짓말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믿으시면 안 됩니다. 사회주의 국가의 가장 큰 특징이 선동과 거짓말이 아시죠? 넘어가시면 안 돼요. 이대로 안 끝납니다, 여러분. 예, 이대로 안 끝나요. 언젠간 이거 끝날 거예요. 이 안 좋은, 이 악마적인 정권이 끝날 겁니다. 다 잘 될 거예요. 근데 이 과정은 순탄치 않을 거니까 잘 이겨내야 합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공부를 하고 눈을 뜨고 제대로 봐야 됩니다. 제가 거기에 좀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보이든 안 보이든 저는 제 목소리 내면서 제 할 일을 할 겁니다. 응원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